백구 미르입니다. 용비입니다. 이런 탄탄한 개에서 좋은 2세들이 나옵니다. 아주 이상적인 토종 맛이 나는 진돗개입니다. 1년 된 탄돌이입니다. 대바리하고 황실이 사이에서 나온 자견입니다. 탁구입니다. 45일, 50일 강아지 때 1.8m 펜스를 넘어다녀서 탁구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찬미하고 대복이 자견입니다. 대복이는 여주의 80년 노랭이 직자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푸른 하늘. 날개야. 빛납니다. 빛나는 용비하고 탄진이라는 여주에 있는 블랙탄 암놈하고 해서 나온 작품입니다. 아주 자견들이 송골형으로 탄탄한 개가 주로 나옵니다.
미순입니다. 미순아, 한 번도 새끼를 낳지 않은 처녀입니다. 요번에 임신했습니다. 찬미하고 용비 사이의 자견입니다. 이번에 보은이하고 짝짓 신방을 꾸려서 현재 지금 임신 중입니다. 미순아, 미순아. 날개입니다. 블랙탄 암 샤프입니다. 빛나와 탄방 사이에서 나온 내는박이 암놈입니다. 찬미하고 찬미 자견입니다. 황실이 여주에서 분양온 황실입니다. 새끼를 딱 한 번 뺐습니다. 탄돌이. 탄순입니다. 찬미하고 대복이 여주에 있는 자견입니다. 그래서 사회성이 아주 좋고, 예, 자견이 아주 잘 나옵니다. 한 번 출산해서 이번에 분양 마쳤습니다.